총총만 이럼그 흥부와 놀부가 알려주는 부동산 꿀정보 사이트 10선. 1번 네이버 부동산. 아파트 시세 체크할 때 쓰죠. 예를 들어 흥부가 사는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일리움 로얄카운티 2차의 매매 가격을 알아볼 때 들어갑니다. 흥부가 사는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일리움 로얄카운티 2차의 정보를 지도에서 보고 주변 아파트와 비교하고 싶다면 2번 호갱노노에 들어가면 됩니다. 아파트 청약할 땐 3번 청약홈, 경쟁률 확인할 때도 청약홈, 커트라인 확인할 때도 청약홈, 공공분양이면 청약홈 말고 4번 LH 청약센터, 5번 V월드에선 우리 동네에 혹시 혐오시설이 있는지 아니면 개발 계획이 있기는 한 건지 확인하고, 6번 스마트 국토정보에선 이 땅이 정말 놀부께 맞는지 얼마인지 건물도 놀부께 맞는지 몇 층에 뭐가 있는지 볼 수 있죠. 남들보다 호재를 먼저 알고 싶으면 7번 환경영향평가정보지원 시스템. 원래는 뭘 만들 때 토끼와 별주부 같은 친구들을 위해 환경보호를 어떻게 할지 짜서 공개하는 곳이지만 개발 계획도 다 공개됩니다. 8번 정비사업 몽땅에선 우리 동네 재개발 재건축이 뭐가 있는지 사업이 어느 단계까지 갔는지 볼 수 있죠. 9번 부동산 스터디는 200만 대군, 한국에서 가장 큰 부동산 커뮤니티죠. 그래도 궁금증이 가시지 않는다면 흥부가 죽치고 사는 한경닷컴 집코노미 프로 그랜드 오픈. 바쁠 땐 집코노미 영상도 글로 훑어서 보고 생생한 투자 정보까지 한 번씩 클릭해줘야 흥부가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만 총총.